여러분, prospect가 뭐겠어요? 이거 뭐죠? 여러분들, P R O, 이게 프로가 뭐냐면 앞으로란 뜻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이는 거 뭡니까? 전망이죠. 전망. 여러분들, 프로가 어떤 앞을 뜻하는 거예요. 프롤로그가 뭐예요? 로그가 어떤 말이라는 어원이거든요. 앞에 말, 프롤로그 머릿말, prospect는 전망. 하, 나 이 자식 또 전화하네. 왜 또 걸었어요?
모르고 끊어버렸어요.
아니, 모르고 잘 끊었어.
그럼 전 다시 쓸까요? 그러면 상담 게시판에 다시 올릴까요?
뭐라고요? 다시 올려. 제발 부탁할게. 내가 어떻게 부탁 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러다 잠 못 자. 내일 나 아침부터 강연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학부모님 다 오백 명 와요.
네, 죄송합니다.
내일 저녁에도 강연해야 돼. 그 엘지 거기서 강연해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네,
여기 집중해서 일단 들으세요. 지금 보니까 영어 단어 다 모르는구만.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네,
respective가 뭐예요?
모르겠어요.
너 다음에 만나면 형이 안 봐 건다. 어? 너 진짜 안 봐줄 거야.
저도 만,
어? 저기 지금 채팅창에 계신 분들 지금 다 암 걸리고 지금 나자빠지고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죄송하단 말로 지금 웃으면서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뭡니까? 그렇게 재밌니?
말을 너무 웃기게 하죠.
말을 너무 웃기게 한다고요? 지금 사람, 지금 사람이 웃어 보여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어, 지금 강성태 형님 천이백십일 기 입대 십팔 일 남겨놓고 스물두 살이라고 지금 해병대 지금 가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전하신 후배님도 해병대 갈 건가요?
아니요,
뭐가 아니오야.
저는
뭐,
군대 가고 싶지가 않은 사람입니다.
<laughs> 알겠어요. 뭐 신의 아드님이시네요. 좋습니다. 어쨌건 지금 제가 일단 이거 일단 좀 끊어볼게요.
네,
네, 끊으세요 일단.
네, 네.
고마워요. 자, 자, 벌써부터 지금 군대 면제를 꿈꾸고 있는 <laughs> 장래희망이 군 면제. 어, 자기소개서의 장래희망 군 면제 <laughs> 이렇게 써낼 그런 지금 각인데요. 자, 그래서 prospect가 앞을 이 spect 보는 거니까. 자, 그럼 prospect는 spective는 뭐예요? 전망 있는, 전망이니까 전망 있는.
여러분, perspective가 뭐죠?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 P E R, per가 뭐냐면 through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thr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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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ugh. 뭘 통해서란 뜻 거죠. 뭘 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관점. 관점. 이게 미술, 이게 의미가 확장이 돼가지고요. 그 미술에서는 원근법을 의미합니다. 원근법. 원근법. 여러분들 그리고 너무나도 많이 알고 있는 expect, 이건 뭐냐면 ex가 밖이라는 거예요. 밖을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막 할머니나 이런 분들 아세요? 여러분들이 막 늦게 오고 그러면은 밖에 맨날 내다보고 계세요. 아, 진짜. 아, 갑자기 생각난다. 돌아가신 저희 외할머니가, 아, 진짜 나 눈물 나는데 이런 얘기하면은. 아, 진짜 저희 외할머니가, 아, 참. 저 같이 살아, 사셨거든요. 아, 이 단어를 떠올리니까 외할머니 생각이 갑자기 난다. 아, 저희 외할머니가 항상 앉아있던 자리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현관 바로 앞에 늘 거기가 저희 외할머니 자리였어요. 어, 왜냐면 제가 뭐, 뭐, 특히 대학생 때는 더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막 밤 늦게 공부하고 오잖아요. 그러면 할머니가 막 성태 안 온다고 걱정이 돼가지고 항상 그 현관에 앉아가지고 항상 밖을 내다보고 기다리고 계셨어요. 제가 그럼 제가 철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집에 늦게 딱 들어가면 할머니께서 아, 진짜 어, 안 와가지고 진짜 너무 걱정했다고 항상 이런 이런 말씀. 그럼 저는 막 짜증냈어요. 아니 뭐 하러 여기 현관 밖에까지 나와가지고 앉아있냐고. 진짜 누가 기다려 달라 그랬냐고. 하, 제가 진짜 완전 망난이었죠. 저희 할머니가 일제시대 때 이제 태어나셔가지고 한글도 모르세요. 글자 못 읽으시거든요. 근데 진짜 막 참 제가 돌아가신 후 후회되는 게 저나 제가 여러분들 <laughs> 나름 서울대를 나왔잖아요. 제 동생도 서울대 나왔거든요. 손자라고 둘 있는데 같이 살았어요. 근데 그렇게 키워가지고 막 업어가지고 키우고 서울대 다 보내놓으면 뭐합니까? 할머니 한글도 안 가르쳐주는데. 진짜 지금 정말 네.
여러분들 너무 후회가 많이 돼요. 제가 진짜 나중에 제 할머니, 아니 너무 할머니 얘기를 갑자기 많이 하네. 할머니 얘기 할 기회가 있으면 제가 하도록 할게요. 네. Expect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밖을 이제 어, spect가 이게 X가 S 발음이 이미 있으니까요. 그 spect에서 S는 빠진 겁니다. 이게 뭐냐면 기다리다. <laughs> 저희 할머니처럼. 아니 그냥 의미, 의미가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생각, 이게 바로 연상, 이게 바로 제대로 된 연상이에요. 여러분들 막 이상한 뭐 그 콩글리시 발음으로 막 어떤 막 이상 뭐 뭘 만들어 내 가지고 억지로 이제 의미를 떠올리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영어, 모든 영어 단어 자체가 연상의 과정을 통해서 형성이 된 거거든요. 자, 기다리다, 뭐 기, 기다, 기대. 여러분들 대략 뭐 어, 이렇게 적어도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죠? Expectation 하면은 뭐예요? 명사형이죠. Expectation 하면은 기대 뭐 이런 뜻이고요. Suspect. 여러분 Usual Suspect라는 그런 영화가 있죠. 어, 그런 영화가 있어요. 뭐 하여튼 반전의 영화예요. 보신 분 있나요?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 어, 반전의 어떤 고전과도 같은 영화예요. 어, suspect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sus가 이게 원래는 서브의 의미입니다. 이게 바뀐 거예요. S. Sub의 의미인데 여러분 서브가 뭐예요? 밑이란 뜻이죠. 서브웨이가 밑으로 다니는 그 전철 아닙니까? 지하철? 그게 밑으로 보는 거예요. 밑으로. 자, 여러분들 옛날에는 어떻습니까? 옛날에는 막 다 칼 차고 다녔어요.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막 막, 막 다 따로따로 초가집 이런 데 살고, 아 이게 영미권이니까 어쨌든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갑자기 누가 강도가 막 집에 들어와가지고 막 무슨 뭐 보안이 철저한 것도 아니고 막 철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암호 암호문도 아니고요. 어, 뭐 번호키도 없고, 번호키야 당연히 없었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가가지고 예를 들어 문 똑똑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 만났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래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누구 인사했는데 어, 이 새끼가 지금 나 이제 강도 아니야? 칼 들고 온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아래를 딱 보는 거예요. 아래를. 얘가 칼을 차고 있는 거 아니야? 아래를 딱 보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도 여러분들 이게 실제로 아 이게 제가 우스, 우스꽝소리가 아니라 서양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어, 악수하는 문화가 되게 발달돼 있고 사실 되게 잘 웃어요. 근데 이게 전문가들은 이 웃음에 왜 그들이 이렇게 좀 눈이 마주치면 잘 웃고 이러는지, 악수하고 이러는지, 그거, 그, 그 어떤 이유가, 이거 어떤 학자 이야기인데, 거기엔 좀 되게, 어, 약간 야만적이었거든요. 동양보다 훨씬 더 발전이 늦었습니다. 서양이요. 원래는, 과거에는. 그리고 되게 폭력적인 거예요. 어, 전쟁도 되게 많이 하고. 왜 악수를 하냐? 이게 웃냐? 이게 뭐냐면 서로 딱 마주쳤을 때, 어, 저 새끼가 나를 공격하, 해치려는 거 아니야? 안 웃고 있으면 안 돼. 웃어야 돼. 서로. 어? 악수! 내 무기 없다는 이런 의미예요. 지금 여러분들 웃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그 연상을 통해서 이게 의심하다. 얘가 뭔가 칼 차고 있는 거 아니야? 뭔가 지금 여기서는, 위에서는 이제 웃고 있는데 <laughs> 뭔가 밑에 뭔가 숨기고 온 거 아니야? 그 의심하다. 여러분들 그냥 느낌 빡 오지 않습니까? 바로 여러분들 의미가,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느낌이 빡 와요? 와요, 안 와요? 대답 좀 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를 하면요, 여러분들 무, 무진장 치세요. 그게 여러분들 바로 복습이거든요. 알겠습니까? 그냥 온다고 하면 안 되죠. 느낌 빡 온다고 해야죠. 빡빡빡 온다고 해야죠. 지금 벌써 몇 개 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되게 여러 개 했잖아요. 아, 자, suspect. 의심하다. suspect. 의심하다. 네, 이거 형용사로 좀 보면요. suspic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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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의심스러운. suspicion. 어, 의심. 자, 계속 한번 가볼까요? 이쯤에서 마무리 지을까 아니면 계속 가볼까요? 계속 가야죠. 아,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지금 벌써 열두 시가 넘어가지고, 아, 지금 제가 방전되고 있어요. 내일, 내일 강연하려면 또 일찍 자야 되는데. aspect. 여러분들 에스가 뭐냐면요, 어느 쪽으로란 뜻입니다. 어느 한쪽이란 뜻이에요. A, 에이에스나 에이디나 뭐 이런 것들이 어, 뭐뭐 쪽으로 이런 뜻이에요. 어, 어느 한쪽을 보는 거. 이게 뭐냐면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 측면이란 뜻입니다. Aspect. 아, 이게 발음 aspect가 아니라 대부분 이제 강세가 팩에 왔는데 이거는 asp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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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옵니다. 에. 측면, 측면이란 뜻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강세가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억양이나 강세가. 어, 우리나라 말이랑 좀 달라요. 영어는 억양이나 강세 죽여주는 데는 거의 발음을 안 하고 강세가 제대로 바뀌, 강세가 어디에 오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질 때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외울 때 막 발음을 엉망으로 해서 외우면 안 좋아요. 나중에 되게 여러분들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지금도 이미 여러분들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들이 많았어요. Suspect도 알고 있는 분들 많았고, 기대 알고 있는, respect도 여러분들 대부분 알고 있었고, 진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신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죠? 빨리 대답해서요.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 빨리 빨리 대답해서요. 빨리 대답해서요. 영 점 오 초 안에 대답하라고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Special이죠. Special. Special이 뭡니까 여러분들? 아주 그냥 독특해요. 눈에 확 띄는 거예요. 눈에 띄는, 말 그대로 special, 눈에 띄는 special로 여러분들 가는 거죠. Special. 어? 아주 특별한, 눈에 확 띄는 거니까. 아니 말 그대로 눈에 띄는 이게 말, 말, 음, 말, 말 그대로 그 의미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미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Spect의 어떤 어원을, 지금 이 spect의 어원을 여러분들 이 단어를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은 어원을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Specialist가 뭐예요? List. 여러분들 아, 뭐야? 전문가 아닙니까? 전문가. 여러분들 뭐의 전문가입니까? 여러분들은 어, 공부에 있어서는 전문가라고 볼 수 있겠죠. 혹은 뭐 어그로에 있어서는 전문가. 아주 그냥 어그로 전문 학원을 다니, 어디 과외 받습니까, 여러분들? 어. 자, 스페, 어우, 지금 여러분들 뭐 여러 니그로가 왜 나오니? 자, 여러분들 또 이미 많이 알고 있는 spectacle, spectacle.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광경. 아, 눈에 보여지는 거. 광, 광, 광경인가? 아닌데. 광경. 광경. 어. 혹은 장관. 눈에 막 이만큼 막 펼쳐지는 거. 눈에 막 확 들어오는. 그래서 spectacular.
Spectacular. 아, C 빠졌다고. 아주, 아주 훌륭한 친구였어요. 아주 집중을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C 빠짐. 아, 귀여운 친구군요. 약간 욕 같은데, C, C 빠짐? 근데 선물 괜히 줬나? 어쨌든 칠 즐거운 미래. 어, 집중해서 들어주고 있었기 때문에 음, <laughs> C 빠짐? 어쨌든 예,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Spectacular. 이게 뭡니까? 장관인. Spectacular. Spectacular. 아, 강세가 specta, 저 A에 옵니다. A에. Spectacle. Spectacle. 인데 spectacular. Spectator 하면 뭐예요? Spectator. 이거 보고 있는 사람. 뭡니까? 아, 구경꾼. 아니면 목적, 목격자, 뭐 보고 있는 사람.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음, 이거를 한글 요 단어를 어, 진짜 음절 하나 안 틀리게 다 그대로 외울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영어를 그렇게 해서는 잘 못할 수밖에 없어요. 속독할 수 없어요. 그 느낌으로 받아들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게 어떤 느낌이다, 보다라는 느낌에서 이런 의미이다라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느 세월에 아, 이거는 뭐 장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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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는 구경꾼, 구경꾼, 단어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그 단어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한 글, 한 뭐 진짜 한 뭐, 뭐 기역 니은 디귿도 안 틀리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해석하는 거는 그거는 진짜 엄청 느린 거예요. 자, 이 단어 또한 좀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되는 건데, specimen, specimen 이게 뭐냐면 견본이란 뜻입니다. 견본. 이게 보기 위해서 그냥 보는 용도로 있는 거예요. 뭐 실제로 쓰려는 용도가 아니라. 우리나라 말도 이게 볼견자 아닙니까? 볼견. 볼견자 이게 한자로. 그 specimen이 이게 보다는 뜻이니까 말 그대로 보는 용도로 가지고 있는 거. 표본이나. 그래. 아, 그 다음 specify. 이게 뭐냐면 specify. 보여지게끔. 아주 그냥 구체적으로 자세히 자세히 뭔가 이렇게 설명이 눈에 보이는 정도로 구체적으로 뭔가 열거하는 거. 아, 눈에 막 얼마나 자세하게 했으면 눈에 막 보일 정도겠어요. Specific 하면은 아, 말 그대로 구체적인, 이거 형용사형이죠. 그 명사형으로 specification, 이게 뭐야? 설명서나 아니면 상세 내역 이런 겁니다. 여러분, 스펙은 이 specification이 여러분들 우리 흔히 말하는 스펙 아닙니까? 스펙. 스펙. 소위 말하는 스펙. 맞아요. 영석공신 바로 아, specter가 뭐냐면요. 여러분, 눈에만 보이는 게 뭔지 아세요? 눈에만 보이는 거. 눈에만 보이는 거. 이게 유령입니다. 유령. 여러분들. 유령이에요. 눈에만 보이는 거. 제가 지금 유령이죠. 저 눈에만 보이지 않습니까? 아, 아 스펙트럼. 좋아요. 스펙트럼, 말 그대로 스펙트럼. 아, 스펙트럼이 어떤 범위를, 어떤 스펙트럼이다라고 한국말에서도 그렇게 말, 우리 말할 때 주로 쓰이잖아. spe, specious, 이게 뭐냐면, 겉만 번지르한 거예요. 보이는 것만 뭔가 번지를 번질 번질 번질하다. 아, 막 유령 같다는 거가 어떻게 보면은 연상을 통해서 연결되는 부분이 있죠. 예, 아주 영석공신이 공신 멘토 넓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 아, 내가 영석공신한테 이걸 보낸 적이 있었나? 어, 잘 모르지만 어쨌든 하나 나갔고요. Specious 이게 뭐냐면 음, 뭐라 그럴까? 처음 줬다고? 그럴 리가. 그런가요? 이게 뭔가 외양만 겉만 번지를 겉만 뺀질 겉만 뺀질을 한. 그러니까 뭐 뭔지 알겠죠? <laughs> 어떤 느낌인지 빡 오죠? 어, speculation 하면은 speculate, speculate 이게 뭐냐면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거. Circulation이 뭔가 이렇게 서클 순환하게끔 하는 뭔가 이렇게 동사 말 그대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의미잖아요. 음? 그래서 speculation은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 뭔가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추측하다. 그냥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 이게 실제로 뭔지는 몰라. 그냥 겉만 보고 이제 판단해가지고 추측하는 거죠. 어, 명사형으로 speculation 하면은 아, 그냥 추측. Speculative 하면은 뭐 추측 근거한.
Con, conspicuous 이거는 여러분들 뭐 쉬운 단어는 아니지만 이것까지 가면은 이게 모두라는 의미죠. 함께나 모두라는 의미입니다. con이 보이는, 눈에 잘 띄는, 다 보이는 거예요. 모두 다 보인다고. 눈에 잘 띄는. 이 고교 단어 넘을 거예요, 아마도. 어. 자, 어쨌든 오늘 쭉 한번 봤어요. spect에 대해서 봤어요, 여러분들. 어, spect가 보여진다. 지금 여러분들 이거 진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아까 respect 이거 알았죠? 어, 보다라는 거. 한 발짝 뭐 뒤로 물러나서 보다. 거기서 이제 경의를 표하는 거죠. 평민 이제 왕이 지나갈 때를 생각해 보세요. Inspect 안을 이제 보는 거. Prospect 뭐예요? 미리 spect 보는 거니까 전망이라는 의미고, expect 기다리다는 거. 밖을 이제 빼꼼히 보면서 계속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할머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오는지 어, 밖을 계속 내다보고 계속 기다리는 거죠. 기대하다는 의미로 확정이 됐고요. 어, suspect는 밑을 이렇게 보는 거. 이 새끼가 지금 칼 차고 왔나? 밑을 쓱 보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제 어원이 의심하다. Aspect는 어떤 쪽으로, 한쪽이라는 뜻이어가지고 어, 한쪽 보는 어떤 측면이라는 거고요. 뭐 이런 측면도 있다, 저런 측면도 있다. Special이 여러분들 이거 진짜 대표적으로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눈에 띄는 거예요. 말 그대로 특, 특별한, special한. Specialist 뭐예요? 아주 특별한 사람, 전문가. 스펙타클. 보여지는 막 그거. 그래서 광경이나 어, 장관. Spectacular 하면은 장관인 형용사가 된 거예요. Spectator 하면은 그런 사람, 구경꾼, 보고 있는 사람. Specimen 하면은 이거 보기 위해서 실제로 쓸 용도가 아니라 견본이라는 뜻이죠. Specify 하면은 구체적으로 뭔가 열거한다는, 눈에 보일, 보이는 듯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Specific 하면은 그만큼 구체적이라는 거. Specification 하면은 스펙이에요, 스펙. 말 그대로 스펙. Specter 하면 눈에만 보이고 실제는 없는 여, 막 유령이죠, 유령. 무섭지 않습니까? 스펙트럼은 말 그대로 스펙트럼. Spec, spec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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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ous. 왜냐면 겉만 이렇게 도드라지는 게, 겉만 뺀질을 한 거. Speculation은 뭔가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 이제 바로 뭔가 행동하고 결정하고 이러는 거니까 추측하는 거. 아, conspicuous 이거는 모두가 눈에 다 띄는 거니까, 전부 눈에 띄는 거니까 눈에 잘 띄는. 자, 여러분들 얼마나 간단합니까? 오늘 정리됐습니까?
어, 지금 여기 무슨 임금님이 지금 채팅창에 뭐 계신 것 같은데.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대답 좀 하세요. 느낌 빡 왔습니까? 도움 됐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여러분들 조금만 반복하면 금방 암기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왜 좋냐면요. 일단 스토리가 있으니까 재미있고 연상이 되니까 빨리 외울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 발음, 발음을 망가뜨리지 않아요. 어, 억지로 콩글리시 발음으로 뭐 의미를 연상시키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발음, 여러분 발음 제가 되게 중요하게 어, 말을 하죠. 왜냐면 여러분들은 진짜 글로벌하게 뻗어나갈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시험을 위한 콩글리시가 아니라 실제 발음까지도 여러분들이 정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이게 그 어떤 역사나 그 나라 사람들의 어떤 문화나 사고방식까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고, 어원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면 나중에 뭐 스페인어, 독일어, 네덜란드어, 뭐 프랑스어, 뭐 이런, 이런 언어를 할 때 또 이 어원이 그대로 사용됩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걸 배울 때 훨씬 빠르게 여러분들 습득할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다의어도 커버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다의어까지 하나하나 다 짚고 넘어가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정도로 여러분들 최대한 어떤 양으로 지금 승부를 하고 있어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재밌으면 지금 빨리 추천을 눌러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바로 기회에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영어 단어 쫄지 마세요. 뭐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뭐가 대수라고. 여러분들 진짜 추천 누르래잖아요. 왜 안 누르고 지금 여러분들 지금 추천 안 누르잖아요. 뒤에 유령이 보고 있어요. 유령이 아까 뭐라 그랬죠? 유령이 뭐라 그랬어요? Specter라고 했잖아요. Specter. 이 R이 붙으면 어떤 사람이란 뜻인, 뭐뭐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인데 보이기만 하면 사람이에요. 실체는 없어. 유령이죠. 무섭죠. 그러니까 빨리 추천을 누르란 말이야. 빨리, 빨리! 아, 내가 왜 갑자기 추천을 구걸하고 있지? 미안합니다. 어, <laughs> Inspect 한다. 추천 누릅시다. 검사한대요. 추천했는지 안 했는지. 자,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영어 단어 뭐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 잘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냥 듣고만 있어도 이해가 빡 되게끔 제가 시-, 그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엄청난 이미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는 단어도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게 어원을, 어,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혼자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 밤늦게까지도 여러분들 도와주기 위해서, 이거 아마 강의로 진짜 하면은 몇십만 원짜리 강의 여러분 몇십만 원 내고 들어야 될 수도 있어요. 요즘 무슨 뭐 인터넷으로 강의 듣는 영어 강의 막 엄청 막 무슨 뭐 비싸잖아요. 그거보다 제가 낮게 알려드릴 테니까, 낮게가 이제 이거 아주 저급하게 이런 뜻이 아니라 보다 좋게, 어, 쉽게, 재밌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 어쨌거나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아, 방송 생방은 끝나도 유튜브에 계속 영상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고 페이스북에 어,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면, 구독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방송은 더 알차게, 여러분들 어, 이게 꽤나 유익하다고 되게 좋다고 계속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 다음에 또 좀 준비를 해볼게요. 어쨌든 혹시 은교에 출연하셨나요? 뭐, 뭔 소리입니까? <laughs> 뭔 귀신 신할까는 소리를 하고 계시네요. 아, 그렇게 유익한가요? 유익하면 빨리 구독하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다음 방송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마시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얼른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신에서 만납시다. 안녕. 빠이빠이. 고삼인데 똑같아요. 재수하고 난 다음에 또 삼수하고 정말 힘들죠. 망한 거죠. 햇님 방기야 선배 홍준기 닮았나요? 두 글자를 지었습니다. 여러분.